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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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떠세요? 여튼간에 신나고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화병 꽂이면서도 이대로 또 꽃다발 될 수 있는 디자인을 해볼 건데, 특별하게 디자인이 들어간다기보다 오늘은 특별한 꽃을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꽃이 이렇게 솜털 같은지. 이거를로 만든 옷을 입으면 엄청 따뜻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무스탕 같아요, 무스탕. 그리고 이건 나나라고 합니다. 유칼립투스 함께 준비했습니다. 이 유칼립투스를 먼저 활용해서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필리칸을 넣도록 할게요. 아, 필리칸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꽃으로 되어 있는 드라이 플라워가 있었는데 도대체 이게 무슨 꽃으로 만든 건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였을까 이랬는데 시장에서 이렇게 소재 파는, 잎 소재 파는 곳을 이렇게 봤는데 밑에 떡하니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막 환호가 막, 오, 이거 뭐야? 그거잖아! 이거잖아! 바로 빼서 이거 주세요! 그랬어요. 아, 아깝다. 자르고 싶진 않지만 잘라내야 되네. 유칼립투스 반대로 뜯어냅니다. 그러면 훨씬 더 잘 뜯어져요. 이렇게 밀어서. 길이는 이 화병의 길이를 맞추겠습니다. 딱 여기 목까지 딱 맞아 떨어지게끔. 목 부분이 바인딩 포인트다 생각하면은 될 것 같아요. 돌려가면서 밑에는 안 보이더라도 spiral 방향으로 잡아냅니다. 그래야 나중에 꽃다발 같이 쓸 수 있으니까요. 한 단을 다 쓰는데도 밑에 잎 소재를 다 제거하니까 그 양이 많지가 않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그냥 뉘어진 대로 놔둬놨어요. 어렵지 않죠? <laughs> 여기에 이제 필리칸 넣어줄 겁니다. 필리칸 밑에 좀 잘라내서 따로따로도 쓰고, 아, 공사를 안 하니 위에서 강아지가 울어대네요.
이 필리칸 다 넣겠어. 너무 예뻐요. 어쩜 이래? 오늘 어떤 느낌이 나올까? 돌려서 넣어주고, 돌려서 넣어주고. 이것도 곳곳에 그냥 넣어주면 됩니다. 라인감은 그대로 살리, 살려주고, 그래서 라인감 이대로 그냥. 이런 맛에도 재미가 있거든요. 이렇게 넣어도 다 각양각색의 라인감이 재미와 맛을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칼립투스를 들어서 넣어서 위쪽으로 다시 가게끔 잡아주고. 잎이 물 안으로 들어갔을 때는 빨리 물이 썩어요. 두꺼운 이 화기에 날씨가 아직 덥기 때문에 물이 뜨거워지거든요. 빨리 상하고 꽃도 금방 갑니다. 그래서 최대한 밑에 줄기가 이파리가 들어가지 않도록 잘 확인해서 넣어주고, spiral 방향으로 넣어주고, 중간에 넣어주고. 오, 너무 예쁘다. 폭우에 비닐하우스의 꽃들도 상태가 안 좋을 수 있잖아요. 이럴 때 이렇게 드라이가 가능한 꽃들을 활용해서 꾸며놨다가 서서히 드라이가 돼도 가을과 겨울이 어울리는 색감으로 변화가 오니까 정말 음, 좋아하실 거예요. 죽어서 이제 버려야 된다는 느낌보다는 우와, 이렇게 다 말라져도 이렇게나 예쁘구나 하면서 음, 새로운 또 꽃의 아름다움을 발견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종류를 사서 집안을 꾸며놓는 것도 극-, 적극 추천드립니다. 돌려가면서 옆에 길이랑 비슷하게, 그리고 똑같게 안 가도 됩니다. 길고 낮고 다시 길고 낮고 길고 낮고 길고 짧고 듬성듬성 왔다 갔다 하게. 그래서 저는 여기가 긴 게 여기 유칼립투스를 길게 놔두다 보니까 양 옆이 길이감이 비슷하게 보이도록 잡아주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나나, 왜 나나일까? 나나, 뚜비, 뽀. <laughs> 보라돌이. 저는 여기에 꽃이 빠지면 아쉬울 수도 있으니까 <laughs> 약간의 꽃 준비했습니다. 백일홍과 옥스포드, 그리고 왁스와 상사화 뭐 등등을 준비했는데 얘들 먼저 중간중간에 끼워 넣어 줄게요. 길이 너무 짧게 하지 말고 있는 길이 그대로 최대한 활용해서 넣어줍니다. 다시 돌려서 넣어주고, 옥스포드 넣기 전에 왁스부터.
밑에 이렇게 줄기를 끝까지 놔두고 높이를 확인하면 됩니다. 그리고 들어갈 것 같은 잎소재 잘라버렸어. 잎소재 다 제거하고요. 음, 넣어주고 위를 공략했으면 이번엔 아래쪽으로 여기에 천일홍 천일홍을 넣어도 오늘 이 왁스와의 색깔이나 이런 백일홍의 색깔이나 다 어울릴 것 같아요. 여기에 드라이된 느낌을 더욱더 살리기 위해서 기다려보세요. 이런 뮬리 그리고 사초 그리고 이거는 귀리 같아요. 그리고 이런 사초 드라이된 거, 뮬리 이렇게 세 가지를 더 준비했습니다. 확실히 계절에 따라서 꽃을 사용하는 것도 달라 보이고 또 같은 꽃 같아 보이지만 다 다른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물에 안 들어가도 됩니다. 드라이가 완전히 된 거라 위에 떠 있어도 돼요. 드라이 플라워 쓸 때에는 어두운 이렇게 안쪽이 전혀 보이지 않는 이런 화기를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중간에도 사초를 이렇게 벌려줍니다. 곳곳에다가 빈틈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음, 이국적이야. 여기에 grass. 아, 가을하면 드라이 아니겠습니까? 드라이 플라워. 네? 아, 뭔가 차분한 느낌도 받고, 네? 그러면서 따뜻한 느낌도 받고, 자그마한 집에 살 것 같은 할머니가 떠올라지기도 하고, 예쁜 정원을 갖고 있는 그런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막 떠오르기도 하고 그래요. 이런 거 하다 보면. 뭐 만나뵌 적이 없는데 어떻게 그런 게 상상으로 막 이루어질까요? 아, 또 어떻게 보면은 약간 아시아 동양스럽기도 합니다. 이런 백일홍의 색감이, 그 옆에 이런 연두빛의 색깔이 되게 묘하게 또 동양풍이 납니다. 요즘에 제가 사조영웅전이라고 중국 무협지를 보고 있는데 그 영향이 큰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냉이 드라이를 제가 시킨 거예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완전 드라이가 됐어요. 가을에 내추럴 부케 만들려고 일부러 이렇게 끝까지 잘 보관하고 있었는데 오늘 여기에 또 찰떡궁합일 것 같아서 조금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렇게 막 러블리하지도 않고 화려하지도 않는 듯한데 뭔가 저의 마음을 막 끄는 것 같아요. 하얀색으로 드라이가 된 이 라그라스도 함께 이용을 하겠습니다. 이 좀 더 얼굴이 뽀송뽀송한 아이면은 더 좋겠는데, 아, 이거라도 넣어서 그 느낌을 살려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좀 더 과감하게 바깥으로 빼도 이쁘겠다. 상사. 너무 예쁘다. 보리사초도 약간만 넣어보자. 보리사초. 상사화를 넣으면서 만들어진 홀이 있으면 그런 곳에다가 이런 보리사초를 넣고, 아니면 옆에 있는 것들을 살짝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벌려주고 쳐줘서 그 공간을 다시 메꿔주면 됩니다. Spiral 방향으로 잘 돌아갔는지 확인하고 이대로 묶어줍니다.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해서 시골스러운 꽃다발이자 화병꽂이가 가능한 그런 디자인을 했습니다. 다시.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끝이 났습니다. 튀는 크고 고급스러운 꽃은 없었지만 이 하나하나에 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나태주 시인의 그 풀꽃이라는 짤막한 시가 생각이 나는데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laughs> 계속 봐야 그 하나하나의 결이 예쁘고 색감이 예쁜 게 눈에 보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한번 달려보입시다. 빰빰빰빠밤.